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너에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 위에 앉으신 이가 있는데,
앉으신 이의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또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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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이십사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다 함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아멘.
하더라.
여기 있으면 정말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모르겠어요. 벌써 칠월 칠일이 됐습니다. 칠월 달이 들어와서 아이고 칠월이네 그랬는데 벌써 칠일이 지났어요. 어, 저는 특이하게도 목요일부터가 제 사역이 좀 더 세져요. 오히려 월화수, 물론 만만치 않습니다만 월화수도 어, 목금토 주일을 지나가는 요 사 일이 어, 상당히 저한테는 어, 이렇게 점점 점점 더 힘을 써야 하는 어, 그런 시간이다 보니까 일주일 단위가 그렇게 막 이렇게 점점 더 세지고 또 써지고 그러니까 계속 이게 패턴이 돼요. 그래서 이게 패턴이 잡히면 사람이 되게 시간이 빨리 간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정말 바쁘게 삽니다. 여러분도 바쁘게 사셨죠? 예, 여러분도 물론 여기에서도 바쁘게 사셨지만 세상에서도 바쁘게 사셨을 거예요. 이렇게 바쁘게 살다가 보면 우리가 잊어버리는 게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게 되죠. 그냥 우리는 여기서 그냥 살아가는 것처럼 느끼겠지만 오늘 본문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얘기해줘요. 그냥 견디고 버티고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이 모든 우리의 견딤과 이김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떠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것을 오늘 이 본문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늘의 나라가 우리와 동떨어져 있는가? 아니죠. 하나님의 나라는 지금 우리의 이 모든 삶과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연결되어져 있어요. 자, 요한이 일곱 교회의 치열한 영적 전쟁에 대해서, 거룩에 대해서, 또 핍박과 모든 것을 이겨내라고 전했던 그 편지의 내용들을 다루고 나서 이제 다시 일 장과 같이, 그쵸? 일 절에 다시 그 목소리가 예수님의 소리를 들음과 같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늘 보좌로 올라가게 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지금 일곱 교회는 정말 감당하기 힘든 핍박과 어려움 속에 있는데 그게 현실이죠. 그리고 하늘 보좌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거를 시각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늘 보좌로 올라갔어요. 자, 그리고 그곳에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이 영광된 보좌에 계시며, 그리고 이십사 장로가 그 보좌의 곁을 두르고, 그리고 그룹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데 영원토록 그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으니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전능하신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괴롭고 힘겨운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버려두셨구나. 하나님은 일하지 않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생각할 수도 있겠죠. 사자들의 밥이 되고 톱으로 켜는 괴로움을 당하고 끓는 가마솥에 던져진 바 되는데 하나님 일하고 계시는가? 예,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바라보시고 지켜보시고 계신다. 자, 그러면서 사 장의 보좌 앞에 이른 이 요한에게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너에게 보리라. 마땅히 일어날 일들?
사실 미래적으로 보면 마땅히 일어날 일들은 없습니다. 미래는 열려 있어요. 모든 것들은 열려 있어요. 그런데 이 마땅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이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는 얘기죠. 반드시 일어날 것. 하나님의 주권과 계획을 통해서 반드시 일어날 그 일들을 보여주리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의 보좌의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 그것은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이 모든 전쟁 가운데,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주님의 백성들이 좌절하고 실망하고 낙담하여서 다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멸망받는 것이 아니라 진노를 이겨내고 이 모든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거대한 폭풍우를 이겨내고 그 흰옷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하나님의 찬양, 즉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되리라. 승리의 노래가 지금 마땅히 일어날 일이에요. 이겼다, 이긴 거예요. 이겼다. 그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겼다. 자, 요한이 바라본 보좌에는 벽옥과 홍보석과 녹보석과 같은 보석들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광채를 발하고 있는데 삼 절에 보니까 거기에 무지개가 있더라 그랬어요. 자, 이 모습은 그대로 에스겔이 본 환상과 같습니다. 에스겔이 보는 환상을 같이 우리가 잠깐 보고 갈까요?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 에스겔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그 머리 위에 있는 궁창 위에 보좌의 형상이 있는데 그 모양이 남보석 같고 그 보좌의 형상 위에 한 형상이 있어 사람의 모양 같더라. 내가 보니 그 허리 위의 모양은 단쇠 같아서 속과 주위가 불 같고 내가 보니 그 허리 아래의 모양도 불 같아서 사방으로 광채가 나며 그 사방 광채의 모양은 비 오는 날 구름에 있는 무지개 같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의 형상의 모양이다. 자, 앞에 있는 거 뭔 모양인지 머릿속으로 하나도 안 그려줘도 괜찮아요. 괜찮아. 그게 어떤 형상이다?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이에요. 영광의 형상. 그걸 어떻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어요? 그냥 아, 이렇구나 하고 보면 되죠. 그리고 거기에는 무지개 같은 것이 있다. 그리고 내가 보고 엎드려 말씀하시는 이의 음성을 들었다 그랬어요. 자, 에스겔이 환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게 되는데 그 맥락이 뭡니까?
에스겔이 이 환상을 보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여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에 일어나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환상이에요. 에스겔이 파수꾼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심판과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을 때 에스겔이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누가 과연 에스겔의 말을 듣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우리의 이 예루살렘 성전이 다시 회복되리라는 마음을 갖겠습니까? 눈앞에 보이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이 보여요. 우리로 보면은 일제치하에서 과연 우리나라가 일제의 이 식민지에서 벗어날 수 있겠는가? 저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은 과연 이 압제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가 회복되겠는가? 그런 절망이죠. 그런 절망 속에 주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은 절망 가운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기고 견뎌내라. 하나님의 영광의 보좌가 어떻게 빛나고 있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자, 그와 같이 지금 요한도 하나님의 재앙이 가득 임하게 될 그 나라들 앞에서 하나님의 보좌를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게 왜 보여주는 겁니까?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주권이 로마 황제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주권이 저 일제 황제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주권이 김정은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주권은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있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무지개는 뭡니까? 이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실 때 이제 다시는 내가 물로 심판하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물의 심판은 뭡니까? 끝을 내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마음속으로는 그렇죠. 아, 북한도 그냥 싹 끝내버리고 싹 그냥 다 끝내버려. 다 끝내버려. 다! 다 쓸어버리셔요, 하나님. 근데 그것을 안 하시겠다 하셨어요. 그게 바로 무지개예요. 하나님의 자비의 상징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또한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서 반드시 심판하실 것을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의 자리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보좌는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공존하는 자리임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사 절에 그 보좌를 둘러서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다 했어요. 이십사 장로는 왜 이십사 장로냐? 구약과 신약의 성도들의 대표들이에요. 누구라고 얘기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건 누구라고 지칭할 수가 없어요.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에 혹시 레인가? 혹시 뭐 루벤인가? 이렇게 얘기할 수 없어요. 이거는 그냥 상징적으로 이십사 장로다 돼 있는 거예요.
장로는 뭡니까? 장로. 장로는 백성들의, 아니 그 교회 성도들의 대표잖아요. 그 대표들을 말이에요. 흰 옷을 입고 금관을 쓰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여태까지 주님이 일곱 교회 말씀하신 것과 같아요. 끝까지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이기는 자, 바로 그 이긴 자들이에요. 모든 믿음과 시련 앞에서, 그리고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견뎌놨던 그 성도들, 그들이 바로 이십사 장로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십사 장로는 구약과 신약의 영적 대표들을 의미해요. 자, 그분들이 이 흰옷을 입고 영광의 보좌를 향하여서 통합의 예배를 드립니다. 구약적 예배와 신약적 예배, 구약의 대표들과 신약의 대표들, 이 모든 견딘 자들이 하나님께 영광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좀 표현을 하려고 제가 오늘 기타로라도 어떻게든 좀 표현해 보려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신 분을 해봤는데 안 돼. 부족해. 주여. 악기가 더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우리 안에서 막 영적으로 막 더 끌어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쉽지가 않구나. 이 절에서 사 절에 그 찬양의 모습을 보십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아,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입니다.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최고의 예배의 모습이에요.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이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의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자, 이 장면을 하나하나 좀 보셔요. 모세의 노래와 뭐라 그랬어요? 네, 삼 절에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죠. 모세의 노래가 뭡니까? 구약의 노래죠. 구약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는 뭐예요? 신약의 노래예요. 즉 출애굽하여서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승리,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십자가의 최종적인 구원의 찬양, 그 노래가 합쳐지는 거예요. 하모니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 그 하모니는 영적 하모니니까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이건 음표로 만들 수가 없어요. 제가 오늘 아침에 커피를 내리다가 갑자기 머릿속에서 한 음이 떠올라가지고 음을 이제 단음을 치고 나서 거기에 이제 막 내 머릿속에서는 드럼도 들어가고 베이스도 들어가고 쫙 쳤어요. 아침에 막 피아노로 폭주를 쫙 하고 나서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어때? 그랬더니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laughs> 내가 그래서 아니 맨날 내가 뭐만 쓰면 다 어디서 들어봤다 그래. 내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그 음정들의 얘기가 아니에요. 와, 이 수천 년에 이르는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의 찬양. 멋있어요, 멋있어요. 어우, 어떻게 이렇게 멋있게 잘 써놨지? 삼 절에. 와, 어떻게 이렇게 쓸 수가 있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가 불려집니다. 아, 멋있다. 자, 그래서 이 노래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이에요. 그 찬양을 하는 것의 그 배경이 뭐냐? 이 절에 나오죠. 불이 섞인 유리바다로 건너서 나온 자들이에요. 불이 섞인 유리바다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과 정결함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유리가 뭐죠? 투명하고 순결한 걸 말하고, 불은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심판과 그 모든 것 가운데 그 모든 순결함을 통하여서 그걸 건너서 나온 하나님의 순결한 백성들의 찬양입니다. 그들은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겨내고 벗어낸 자들이라 그랬어요. 벗어낸 자들. 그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 세상의 수, 적그리스도의 수, 육육육을 말하죠. 그것은 구약시대에는 바벨론과 앗수르와 이집트의 우상숭배, 그 우상숭배를 강요했었던 왕들의 거짓됨, 그리고 신약시대에는 로마 황제의 숭배와 종말에 이르는 적그리스도의 표를 이겨낸 성도들, 고난을 이겨낸 성도들, 우상숭배의 핍박을 이겨낸 거룩한 성도들, 그들 안에서 울려 퍼지는 노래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보좌로부터 무엇이 나옵니까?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났다 그랬어요. 계시록 팔 장 오 절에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아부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무엇입니까? 일곱 재앙의 시작과 함께 들리는 소리예요. 막 번개가 치고 우레소리가 들리고, 이게 뭡니까? 일곱 재앙이 시작되어지는 거예요. 이 마지막 때는 하나님의 진노의 재앙이 퍼부어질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우상과 이 권세들의 거짓됨과 그들의 악함을 진멸하시는 일이시죠. 계시록 십일 장 십구 절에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거기서 막 거대한 소리가 울려 퍼지면서 이 세상을 향해서 문이 확 열린 거예요. 재앙을 퍼붓기 위해서 그것이 열린 겁니다. 여러분, 마치 영화에서 보면은 비행기 속에서 이 모든 그 게이트가 닫혀 있는데 지금 막 거기서 뛰어내리기 위해서 혹은 뭐 미사일을 쏘기 위해서 이 문이 게이트가 탁 열리면 막 소리가 막 엄청나게 들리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건 밖에서부터 들리는 소리지만 지금 이 요한이 보고 있는 이 환상은 하늘의 보좌가 열린 거예요. 근데 하늘의 보좌가 열리는데 하늘 보좌에서는 천둥이, 우레가, 번개가 막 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바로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가 계시는 거예요. 그게 열리고 나서 무엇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땅을 향한 재앙이 퍼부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엔 마침내 어떻게 됩니까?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즉 이 세상의 모든 악함의 근원들이 올라왔었던 것들이 다 사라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그 보좌로부터 생명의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생명의 물이. 그 보좌에서 하나님의 재앙이 임재하시는 그 무서움이 가득하다가 이십이 장에 이르러서 드디어 하나님의 생명의 물이 흘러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겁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왔다. 자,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요, 이렇게 이렇게 순차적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세상을 향하여서는 하나님의 재앙이 퍼부어지는 것이고 주님의 백성들에게는 그 보좌로부터 무엇이 흘러나와요? 생명의 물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영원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그 생수의 강이 그 보좌로부터 흘러나오는 거예요. 이 두 개가 양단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크고 두려운 모습으로 들려지고 한쪽에서는 생수의 강이 흘러나와 그의 백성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자, 조금 깁니다만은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 자, 이 바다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하기를 원하는데 십오 장 이 절을 가보세요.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 가보니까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자, 십삼 장 일 절에 가보세요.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에는 신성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그 짐승이 뭡니까? 바로 이 짐승이에요. 유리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이 바로 그 짐승이에요. 자, 십일 장 칠 절의 말씀을 보세요. 십일 장 칠 절에 그들이 그 지, 증언을 마칠 때에 무저갱으로부터 올라오는 짐승이 그들과 더불어 전쟁을 일으켜 그들을 이기고 그들을 죽일 터인즉. 이게 바로 무엇을 말합니까? 영적 전쟁을 말하는 겁니다. 영적 전쟁. 성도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 힘도 없어 보이고 능력도 없어, 없어 보이고 권능도 없어 보여요. 그런데 이 성도들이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순결한 백성으로서 이 거대한 짐승, 즉 세상의 권력을 말합니다. 이 권력을 이겨냄으로 하나님 앞에 당당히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는 모습을 요한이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칠에서 팔 절 말씀, 오늘 본문의 칠에서 팔 절 말씀에 보면 거기에 생물의 형상이 그려져 있죠. 생물의 형상이 그려져 있는데 사자와 송아지와 사람과 독수리. 자, 여기 이제 에스겔의 환상에서는 각 그룹의 머리가 네 개의 머리를 하고 있어요. 그냥 계시록에서는 각각의 짐승이 있고 에스겔에서는 이 머리가 하나로 딱 돼 있어요. 아, 계시록에서는 이 그룹의 모임이 한 그룹의 머리로 다 들어가 있죠. 제가 잘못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날개가 여섯 개가 달려있고 거기에는 눈이 가득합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요, 동서남북 사방을 가리키고 있어요. 동서남북 사방을 가리키고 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그 눈이, 그 그룹이 바라보고 있는 모든 곳이 소외되는 곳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자, 송아지, 사람, 독수리는 도대체 뭡니까? 막 이상하게 설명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동물, 생물들을 말하는 거예요. 동물, 생물들을 다 대표하는 것들입니다. 자, 사자 뭡니까? 맹금류죠. 아, 네, 죄송합니다. 육식, 육식동물이죠. 송아지는 뭐예요? 네, 초식동물들. 사자는 영장류, 우리 사람 말하고, 독수리는 뭡니까? 하늘에 나는 새를 말합니다. 어, 물고기도 있는데요. 아, 그렇게 다 따질 수는 없어요.
<laughs> 그렇게 다 따질 수는 없고 에스겔로부터 이 오고 있는 이 모든 것의 대표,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생물의 대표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게 그 그룹이 여호와를 찬양하는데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하였어요. 그래서 마침내 이 모든 전쟁이 승리를 거둠으로 모든 하나님의 지으신 것들과 또 영적인 이런 그룹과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이십사 장로, 순결한 하나님의 신부들, 하나님의 승리를 이룬 모든 대표들, 그들이 구약과 신약의 모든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케 될 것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지금 현재 이 삶 속에서 이 막 하늘에 관련된 얘기를 했지만 지금 현재 우리의 삶으로 돌아오면 우리가 뭐 예수님을 위해서 막 십자가를 지고 막 어디를 가고 있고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냥 우리는 하루하루를 견디며 살고 있어요. 이 견딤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견딤과 같습니다. 우리의 이 견딤이 구한말 우리 선배님들과 같은 그러한 견딤이에요. 예수님을 붙들고 이겨내는 겁니다. 그것이 때로는 병듦일 수 있고, 그것이 때로는 경제적인 어려움일 수 있고, 그것이 때로는 목회하면서 목회장 현장에서의 어려움일 수도 있고, 각각의 삶에서 다 달라요. 그렇지만 모든 성도의 이 영적 싸움의 이김은 다 같습니다. 믿음으로 이겨내는 거예요. 오직 주님이 하실 것을 바라보면서 내 삶과 동떨어지신 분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들 그 승리의 삶을 향해서 나아가시길 바라요. 저는 그 현장에서, 지금 이 현장에서 계속 여러분과 함께 이 말씀들을 나누면서 제가 목표하고 있는 것은 그 영광스러운 찬양이 울리는 곳에서 제가 함께 했었던 환우들과 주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그래도 함께 제가 이겨낼 수 있었던 그 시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몇 달이라도 같이 했다면 주님이 그래도 기쁘게 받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 끝까지 이겨내십시오. 믿음을 온전히 붙들고 마지막까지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다가 우리 천국에서 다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